우리 금요 예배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는 우리 민족에 있어서 최대 명절인 이 설 명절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기승이라고 해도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고향집에 방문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 옛 전통에서는 이 설이 되어지면 새해의 인사를 이제 조상들한테 드린다라는 의미로 제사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조상들에게 드릴 이 차례상을 준비하면서 인사한다라는 의미로 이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여기에는 아마 이 조상신을 만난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이 제사가 시작이 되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 성묘를 가기도 하고 이 차례상을 정성스럽게 준비하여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상 이 성묘를 가고 이 차례 음식을 만드는 그 과정에서 정말로 그 시간에 조상신을 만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이 제 생각이지만 사실상 거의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요즘 차례를 지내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 차례라는 것은 이 밤 열두 시, 즉 자시라고 하죠. 음기가 가장 가득한 시간, 자시에 드려지기, 어, 드려지게 어, 원래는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즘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 차례를 지내는 사람들을 보면은 밤 열두 시에 지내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이 시대가 바뀌었다라고 하면서 이제는 초저녁쯤 이제 차례를 일가족들이 모여서 이제 치워버리듯이 일하듯이, 일하듯이 그렇게 차례를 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거리 끝내듯이 차례를 지낼 바에야 차라리 제 생각인데 조상님 이름으로 카카오톡 계정 만들어서 그 계정으로 음식 쿠폰 싸드리는 게 요즘 시대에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차례는 사실상 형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정말로 조상신을 만난다라는 그 의미는 아마 그것을 되새기면서 이 차례를 지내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간이 더 지나게 되어지면 이 명절에 차례를 지내는 가정은 이제 거의 찾아보지, 찾아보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게 되어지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불현듯 우리 성도님들께 이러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유일하신, 그리고 이 땅의 주관자 되어주신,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자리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라고 우리는 말을 하고 있지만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정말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라는 이 질문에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누리고 있는가라는 이 질문의 말입니다.
우리가 형식에만 얽매여 있고 그리고 예배의 출석에만 급급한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지금의 이 예배의 자리를 채워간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과 별반 차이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 모세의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실 것 같은데요. 모세는 백이십 살까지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인생을 사십씩 삼으로 나누어서 우리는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태어나서 마흔 살까지는 애굽의 왕자로 살았던 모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여든 살까지에는 이 미디안 광야에서 양떼를 치던 그 모세의 인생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사십 년에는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데에 있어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그 모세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인생에 있어서는 전환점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떠한 전환점이 있었느냐? 그가 양떼를 치던 그러한 사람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느냐? 그 전환점에서는 오늘 본문의 장면인 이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모세는 비로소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자 예배자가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종교인에 불과했다면 이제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가는 그 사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모세는 이전까지는 그저 종교인에 불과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종교인이란 바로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유모이지만 친어머니에 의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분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의 인생은 그러한 하나님과 무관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살아있는가 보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은 나랑 상관없어. 그것이 우리가 보고 있는 모세의 인생의 전반부의 모습 아닙니까? 그랬던 모세입니다. 애굽의 왕자였고 그리고 이제 이후에는 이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그러한 모세였지만 그는 그의 삶 가운데서 좋은 목초지만을 찾아다녔던, 그렇게 그의 관심은 살고 먹고 사는 것에, 재산을 증식시키는 것에 있었지만, 그러나 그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변화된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만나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사건 가운데서 어떠한 변화가 있었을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만난 이 참된 예배자 이 모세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눈에 변화가 생겼다라는 것은 특별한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절과 삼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기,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이 사건을 통하여서 모세는 이 영적인 사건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 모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십 년 동안이나 이 광야에서 양떼를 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광야에 대해서는 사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광야에서 이 가시덤불이 불타는 것, 사실은 이것은 굉장히 일방적인 그리고 굉장히 자주 보여지는 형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 수분기가 하나도 없는 가시덤불이 이 태양빛 아래서 쉽게 타버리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는 현상인데요. 그래서 이 자연 발화가 아주 신비롭고 놀라운 일이 그에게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저 어, 가시덤불이 또 불타고 있네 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아주 작은 사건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 자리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흔하고 흔한 그리고 아주 작은 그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한 것이 바로 모세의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영적인 눈이 띄어졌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눈이 띄어지게 되어지면은 일상의 작은 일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착각 속에 살고 있는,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굉장히 크고 놀라운 사건이 있을 때에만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인간의 상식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정말 인간의 방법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을 때에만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주 작은 일상 속에서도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에 그 모든 자리가, 모든 상황이 아주 작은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아주 작은 일상이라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인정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영접했을 때에 그때의 우리의 마음 기억나십니까? 정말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 주신 그 사건 앞에서 우리가 가졌던 그 마음 기억나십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이 아름다워 보이지 않으셨나요? 우리의 일상 가운데 아주 작은 것에서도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난 사람의 고백이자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그의 반면에 하나님의 지식으로만 아는 이 종교인들은 이 눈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가운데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나 중심의 그러한 시각으로 그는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렇다 보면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느끼는 불편함과 내가 느끼는 안 좋은 감정 속에서 우리는 그것을 내 눈에 담아내곤 하게 되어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왔을 때 이렇게 불평 불만이 있습니다. 다른 성도들의 결점이, 다른 성도들의 잘못된 부분들이, 그리고 실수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눈에 가리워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불평 불만으로 가득 찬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기도 합니다. 한 딸과 어머니의 대화 속에서 이 이야기를 우리가 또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 번은 한 어머니가 딸을 너무 교회에 데리고 가고 싶어서 교회를 계속해서 가자고 설득하고 설득해서 이 교회에 데리고 왔습니다. 이 딸은 그 교회에 와서 어떠한 것이 있기에 이렇게 어머니가 이렇게 오자고 했을까라는 그 마음으로 여기저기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목사님의 설교는 왜 이렇게 긴 거야? 아니, 장로님의 기도는 왜 이렇게 장황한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찬양은 재미없게, 왜 이렇게 음을 틀려가면서, 왜 이렇게 화음이 맞지 않아가면서 이런 거야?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의 이제 이러한 저러한 모습 가운데 자기의 불평불만을 어머니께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교회 가봤자 별거 없는데요. 어머니, 교회 가봤자 좋은 거 별로 없는데요. 그때 이 어머니가 이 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얘야, 나는 하나님을 보느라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았단다. 그 어머니는 교회에 왔을 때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결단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눈에 들어오는 불평적인 부분, 불만적인 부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바라보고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것과 예배를 드리는 것은 질적으로 다른 모습입니다. 예배자는 거룩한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누군가의 실수, 다른 사람의 누군가의 잘못된 모습을 바라보고 오고자 한 것이 아니라 이 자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나온 자리입니다. 그것을 고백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이 모세의 고백, 이 큰 광경을 보리라. 아주 작은 곳에서도, 아주 일상적인 부분에서도, 아무것도 아닌 흔하디 흔한 그 장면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고백을 우리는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참 예배자가 된다면, 하나님을 만난 자가 되어진다면 삶의 작은 곳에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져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모습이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우리의 성도님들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만난 참 예배자는 영적인 귀가 열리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듣는 행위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내가 집중하지 않아도 들려오는 이 소음과 같은 것들을 듣는 행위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한 글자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귀를 쫑긋 세우는 그러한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는 어떠한 자세가 되어야 할까요? 어디서 들려오든지 말든지 무관심한 자세로 우리는 들어야 할까요? 그렇지 않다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여기에 집중하면서 귀 기울이면서 들어야 할까요? 사실 이 질문은 할 필요도 없는 질문입니다. 정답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러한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이 모세를 통해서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서 이렇게 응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영적인 귀가 열리게 되어진다면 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이것이 바람소리 지나가듯 무의미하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음성임을 깨닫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 우리는 바르게 반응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 모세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귀가 열린 참된 예배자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어떠한 반응을 보이게 되어지는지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가 있는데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 반응은 결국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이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갈까요? 이것이 바로 결단하는 그 마음이 이 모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영적인 귀가 열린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그 장소가 어딘가입니다. 일 절의 말씀에서 등장하는 단어인데요. 이 모세는 광야 서쪽이라는 이 장소로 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그저 서쪽이라는 단어, 이 방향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원어에 가까운 그 의미에서 살펴보면은 광야의 뒤편으로라는 그러한 단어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모세는 원래 자기가 목초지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광야에서 어느새 멀리 떨어져 있는 그 뒤편까지 오게 되었을 때에 그 자리에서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일상의 분주함에서 떨어져 있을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일상에 갇혀 있다면, 이 살아가는 자리에서 우리에게 분주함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래서 바빠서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라면, 그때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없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반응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모든 집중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의 일상의 바쁜 자리에서 한 걸음 뒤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이 예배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일주일간 수많은 시간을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바쁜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그 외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구별하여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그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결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로 우리는 다짐하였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서 우리는 더 깊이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바른 반응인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할까요? 라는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어졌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은 예배의 참석자로 살아가는 것과 다른 모습입니다. 예배로 나아간다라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기준 잡겠습니다라는 그러한 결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배의 참석자가 아닌 하나님을 만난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들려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나에게 알려주신 이 깨달아지는 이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인도자 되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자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이러한 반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난 참된 예배자는 또한 어떠한 변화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영적인 신발을 벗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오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성도님들, 신을 벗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고대 근동에서 이 신발을 벗는다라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룻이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에서 돌아왔을 때 이 기업으로 누군가 물려줘야 했을 그때에 가까운 친족이 권리를 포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룻기 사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그래서 이 권리를 포기할 때에 신을 벗는 이 장면은 성경에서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 반대의 경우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탕자의 비유 가운데서 이 탕자, 즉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나서 돌아왔을 때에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신을 신기는 장면이 있습니다. 한달음에 달려와 그 아들에게 신을 신기는 이 장면은 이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아들의 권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겠다. 신을 벗는다라는 것은 권리를 포기하는 것과 동시에 나는 그 앞에서, 그 앞에서 복종하겠습니다. 이 복종을 인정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내 것은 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모습이 바로 신을 벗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아는 사람은, 그러한 종교인은 세상에서 누리는 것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내 자존심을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에 와서 섭섭함으로 가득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어떠한 부분 가운데서 이것이 섭섭합니다. 저것이 섭섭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것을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의 자존심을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드러낼 자리를 포기하지 못하고 나에게 간섭하고 내 의견을 주장하는 그 마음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에 와서 선한 것들을 나누지 못합니다. 그런데 나의 것을 포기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나의 모습, 나의 모습, 나의 기준, 나의 가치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자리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작은 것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 섭섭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자존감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것을 포기한다고 해서 우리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낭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만난 예배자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를 고백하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놀라우신 은혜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존감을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이 자리가 우리의 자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의 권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예배자는 하나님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우리의 신을 벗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주심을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참된 예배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높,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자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하나님을 찾고 찾으시는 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작은 자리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인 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자리에서 나의 권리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그 길을 걸어가는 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길은 분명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참된 예배자의 모습 누가 보여주셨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그 나아가는 그 구속의 사건을 위해서, 그 구원의 사건을 위해서 예수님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신 가운데 하나님을 높였던 그 예수님의 모습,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아 그 예수님을 제자로 살기로 결단하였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삶 속에서 바라보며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모든 자리를 통하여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렇게 하나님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의 삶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에 쓰임받는 그러한 삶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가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다, 이것을 늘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러한 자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으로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라는 찬양 우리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귀 기울이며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는 가운데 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는 그 귀한 자리, 그 은혜의 자리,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담아서 우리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찬양의 고백을 기억하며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예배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의 작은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우리가 바른 결단으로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가게 되겠습니까? 이러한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우리가 모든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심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